예, 말씀 잘 들으셨어요? 어렵죠? 어려운 단어 읽느라고 얼마나 수고를 했는지. <laughs> 여러분, 때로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전혀 이해하기 어려운 이런 내용들 또 이런 단어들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읽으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읽으세요. 하나님, 왜 이런 말들이 여기 기록되어 있죠? 이런 것들 통해서 내게 주시는 의미는 뭐죠? 성령님 깨닫게 해주세요. 기도하시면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말씀을 들으면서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가를 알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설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자녀들과 함께, 우리 오늘 자녀들 많이 온 것 같아요. 오늘 앉을 자리가 별로 없을 정도로 많이 왔는데 2층에도 꽉 찼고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가정과 가문이 하나님이 복 주시는 가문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이제 요단강 서편 지역, 지금 이스라엘 땅에 가면 요단강 있지요. 요단강 서편 지역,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지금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는 땅의 분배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분배하는데 제일 먼저 어떤 지파가 나와서 그 땅을 제비 뽑고 분배받았다고 기록하고 있냐면 오늘 본문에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땅을 분배받았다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자, 이 말씀을 우리 지난주일 말씀과 조금 참조해 보면 더 명확한데요. 자, 14장 1절서부터 이게 이어지는 내용이거든요. 14장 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4장 1절. 예. 스크린에 좀 띄워주세요. 예, 스크린에. 예. 스크린에 없어요? 아이고, 그렇구나. 아이고, 여러분 14장 한번 볼까요? 여러분 성경책 14장 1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이 요단 서편을 말해요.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그리고요, 2절부터 5절까지는 요단 동편 땅 나눠줬다, 받았다 이런 얘기들이 있고요. 이어서 6절에 요단 서편 땅 분배하는 내용이 나와요. 6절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한, 우리 지난주일에 본 말씀이에요. 요단 서편 땅 분배하는데 제일 먼저 어떤 지파가 나왔다고요? 유다 지파가 나왔다. 여호수아의 진도지휘 아래서 이미 사실은 요단 서편 땅 많이 정복했어요. 근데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들은 대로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 많이 남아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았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총대장이었는데 나이가 많아서 이제 그만하자가 아니고 하나님 어떻게 하셨다고요? 지파들에게 나누어 줘서 정복하지 못한 땅을 다 정복하게 하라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지파들에게 땅을 나누어 줘야 되는데 제일 먼저 누가 나왔다? 유다 지파가 나와서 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가 땅을 제일 먼저 분배받은 것만 아니고 오늘 우리가 다 너무 길어서 안 읽었는데 유다 지파가 땅 분배받는 내용이 끝까지 63절까지 이어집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유다 지파가 받은 땅이 그만큼 엄청나게 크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남쪽에 가장 좋은 땅을 차지했다. 지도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게 땅 분배받은 지도예요. 유다가 제일 아래쪽에 있죠? 그죠? 제일 아래쪽에 어때요? 눈으로 봐도 제일 큰 땅을 분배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보통은 이제 부모님의 재산을 이렇게 상속할 때 저 시대, 오늘 우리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만 저 시대에는 장자가 다른 형제들보다 2배 많이 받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다른 지파들보다 땅을 먼저 받거나 또는 2배로 많이 받거나 하는 것은 사실 누구한테 돌아가야 될 거냐 하면 장자한테 돌아가야 될 그런 권리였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장자 지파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유다는 야곱의 몇째 아들이에요? 넷째 아들입니다. 제일 첫 번째가 뭐라고요? 루벤, 시므온, 레위. 네, 파워포인트 좀 띄워주세요. 네. <laughs> 자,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이렇게 나. 그러니까 유다는 몇째 아들이에요? 넷째 아들입니다. 넷째 아들. 사실은 제일 먼저 땅을 분배받아야 될 때 루벤 지파가 나와서 또 제일 많이 분배받아야 되는데 첫 번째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물론 루벤 지파가 첫 번째가 아닌 것은 이유가 있기도 해요. 뭐냐 하면 루벤 지파는 요단강 동편에서 우리 이 땅 좋으니까 이 땅 주십시오 해서 땅을 먼저 분배받았기 때문이기도 하지요. 자, 그러면 루벤 지파가 그래서 땅 분배 안 받으면, 제일 먼저 안 받았으면 그 다음엔 사실 차례가 누구예요? 시므온이잖아요. 둘째 시므온 지파가 나와서 땅을 받고 또 많이 받고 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누가요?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제일 크고 좋은 땅을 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게 됐다고요? 제비 뽑아서 그렇게 됐다고 얘기하죠. 오늘 보면 15장 1절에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들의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 제비 뽑았다는 거예요. 제비 뽑았는데 제일 먼저 나온 거 그렇지만 제비 뽑았는데 제일 크고 좋은 땅을 얻게 됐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제비 뽑는다는 것은 누구 섭리? 하나님의 섭리. 그러니까 이 유다에게 주어진 축복은 누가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복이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다른 지파도 아니고 유다 지파에게 이렇게 큰 복을 허락해 주셨을까요? 첫째도 아닌데, 둘째도 아닌데, 넷째인데 제일 먼저 제비 뽑게 하고 제일 좋은 땅을 갖게 하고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 이 유다 지파의 조상인 유다 때문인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유다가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렇게 복을 주셨을까? 첫 번째는 유다는 옛날에 요셉이 어린 시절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형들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리고 사실은 처음에는 죽여서 버리려고 했었어요. 죽이자. 그런데 죽이지 말고 살리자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맏형 루벤이고 또 하나는 바로 유다였습니다. 자, 창세기 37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다른 형제는 나 죽이자 그러는데 어떻게든 유다는 동생 요셉을 살리려고 애를 썼고 마침내는 죽음으로부터 동생을 살린 이런 아주 귀한 일을 했던 사람이죠. 자, 이런 유다의 가족 사랑은 가나안 땅 기근이 들어서 애굽 땅에 양식을 구하러 내려가는 과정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당시에 굉장히 큰 기근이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이 꿈꾼 게 뭐예요? 7년 대풍년, 7년 대흉년, 그 시기쯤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아버지 야곱이 얘기합니다. 얘들아, 이 땅에서는 먹을 게 없으니 너희가 저 애굽에 내려가서 양식을 좀 구해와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베냐민만, 막내만 빼고 이제 11형제들이, 요셉은 뭐 이미 애굽에 있으니까 10형제들이 양식을 구하러 내려갔는데 그때 애굽에서 양식의 총관리자가 누구냐? 요셉이었습니다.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왔어요. 가만 보니까 알잖아요. 나를 죽이려고 했고 팔아넘긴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온 걸 알죠. 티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형들의 마음을 시험하기 시작했어요. 여보시오들, 내가 보니까 당신네들 여기 양식을 구하러 온 게 아니고 이 땅을 정탐하러 온 정탐꾼 같습니다. 그렇게 의심을 했더니 형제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잘못하면 잡혀서 감옥 들어갈 것 같으니까 아니라고, 우리는 아니라고 하면서 자기들의 가족 얘기를 술술 다 얘기합니다. 우린 사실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때 요셉은 막내 자기 형제, 자기 바로 밑에 동생 베냐민이 살아있다는 얘기를 듣게 되죠. 자, 니들 말이 진짜면 한 사람 붙잡혀 있고 인질로 잡혀 있고 다 올라가가지고 네 막내, 너희들 얘기하는 그 막내 동생 베냐민 데려와라. 그러면 너희 얘기가 진짜인 줄 알겠다. 그래서 시몬이 붙잡혀 있고요. 다른 형제들이 다 올라갔어요. 아버지한테 가서 자초지종을 다 얘기합니다. 이래 이래 해가지고 우리가 시몬 거 잡혀 있고, 애굽의 그 힘 있는 사람이 막내 동생 베냐민 데려오지 않으면 시몬 죽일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 얘기 들으니까 아버지 야곱이 어떻게 해요? 그래도 못 보낸다. 응? 옛날에 내 사랑하는 아들 요셉 잃어버렸는데 이렇게 보내면 또 베냐민까지 잃어버린다. 내가 살 희망이 없다. 죽어도 못 보낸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때 유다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창세기 43장 시작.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될 테니 만일 베냐민 잃어버리고 죽으면 내 생명을 차라리 거두어 가십시오. 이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베냐민을 자기가 어떻게 지키겠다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베냐민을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목숨을 걸고 지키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유다가 아버지를 설득해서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요셉이 막내 살아있는 걸 봤어요. 양식을 그득그득 채워서 돌아가라 그러는데 요셉은 사랑하는 베냐민을 다시 보낼 생각이 없어요. 그 주머니, 양식 주머니에다가 돈을 넣었어요. 나중에 돈이 발각되면 어떻게 해요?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베냐민 자루에 돈이 들어가 있는 것이 발각이 되고 베냐민 잡아놓으려고 했더니 베냐민 잡혀 있으면 어떡합니까? 아버지가 기절하실 일이거든요. 큰일 날 일이니까 그때 또 누가 나서느냐? 유다가 나섭니다. 44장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러니까 이제 베냐민 대신 누가 인질이 되겠다는 거예요? 유다. 유다가 내가 대신 인질이 돼서 여기 잡혀 있을 테니 베냐민도 그렇고 형제들도 그렇고 다 살려서 올려 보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유다는 몇째라고요? 넷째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넷째였지만 이렇게 가족에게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마치 맏아들처럼 장자처럼 앞서서 솔선수범해서 모든 문제를 잘 해결하려고 했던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유다를 굉장히 신뢰하셨던 것을 보게 돼요. 사사기 1장 말씀을 한번 볼까요? 1절 2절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죽은 이후에 남은 땅 정복해야 되는데 누가 하나님 먼저 올라가겠습니까? 가야 되겠습니까? 물었더니 하나님 누가 가라고요? 유다가 가라는 거예요. 유다가. 왜 유다를 먼저 가라 그랬겠어요? 유다가 제일 믿을 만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실 때 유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사기 1장 3절입니다. 시작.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자, 유다가 하나님 명령을 받았어요. 가서 나와 함께 가서 싸우고 땅을 정복하자. 그러면 내가 너 도와줄게. 누구한테 그런다고요? 자기 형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형한테. 바뀐 거죠. 오히려 형이 형답게 그렇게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하겠다 그러는데, 그래야 될 텐데 유다가 오히려 자기 형한테 그런 제안을 하고 설득하고 하는 이런 마치 형 같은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의 삶을 쭉 돌이켜보면 그는 어떤 삶을 살았는가? 생명을 사랑했어요. 어떻게든 동생을 살리려고. 두 번째, 형제를 사랑했어요. 아버지에게 효도한 사람이에요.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마다 솔선수범해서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유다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유다의 아름답고 훌륭한 모습들을 가만히 본 아버지 야곱은 죽기 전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자기 자녀들의 앞날을 내다보면서 축복을 선언합니다. 모든 아들이 다 축복의 선언을 받은 건 아니에요. 저주의 얘기를 들은 아들들도 있어요. 그런데 유다에 대한 축복을 선언하면서 큰 복을 받게 될 거라고 예언을 합니다. 창세기 49장 말씀이에요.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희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이렇게 아버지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그들의 앞날을 내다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복 주실 거라고 예언을 했는데 그게 그대로 유다 지파에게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돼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유다 지파가 제비 뽑았는데 이렇게 크고 좋은 땅 가장 먼저 얻게 된 이유는 그의 조상 유다 때문에 그렇게 복을 받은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유다 지파는 번창했습니다. 민수기에 보면 지파별로 인구조사하는 게 나와요. 인구조사하는 게 나오는데 누가 인구가 제일 많으냐? 유다 지파가 12지파 중에 인구가 제일 많습니다. 광야를 지나오면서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그래서 시므온 지파 같은 경우는 절반으로 줄어요. 그런데 유다 지파는 가장 많으면서도 거의 출발 직전부터 숫자가 줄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파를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떤 축복을 받았어요? 가장 크고 좋은 땅을 받았어요. 또한 유다 지파에서 규가 떠나지 아니한다, 왕들이 많이 나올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다윗, 솔로몬 이런 왕들이, 수많은 왕들이 이 유다 지파에서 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 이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가 됐죠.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을 우리가 뭐라 불러요? 유대인이라 부르죠. 유대인이라 부르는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 지파 출신 사람들이다? 유다 지파 출신 사람들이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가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어느 지파 출신이에요? 유다 지파 출신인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왜 하필이면 유다 지파 출신으로 오셨겠느냐? 그냥 우연이겠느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유다는 비록 넷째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엄청나게 크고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먼저 태어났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먼저 교회에 출석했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을 먼저 시작했다고 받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겼는지에 달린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형제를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에게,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지만은, 그러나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누리는 축복은 믿음과 그 믿음에 따른 바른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받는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유다가 항상 그렇게 훌륭하게만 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요셉이 결국 미디안 상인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간 이후에 유다는 그런 자신의 집이 너무 싫어서 동생을 죽이려고 하고 동생을 팔아넘길 수밖에 없는 그런 집이 너무 싫어서 가출을 하게 됩니다. 가출을 한 이후에 별로 질이 안 좋은 사람들과 어울려 다닙니다. 예, 한번 읽어볼까요? 38장 1절인데요. 시작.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별로 질이 안 좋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나중에 이 사람과 함께 몸 파는 여자의 집에도 들락거리는. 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가나안 여인과 결혼도 합니다. 2절 말씀 시작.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믿음의 백성이 아닌 가나안 족속은 죄로 말미암아 괴우 방탕하고 타락한 이런 민족인데 그런 사람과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단순히 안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무 그 족속은 방탕해서 나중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안 좋은 사람들인데 그런 여자와 결혼해요. 이렇게 유다는 한동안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굉장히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은혜 가운데 결국에는 회심하게 됩니다. 회심해서 이제 이렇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은 대로 아버지에게 효도하는 삶을 살아고 동생 베냐민 대신 내가 인질이 되겠노라고 큰 희생도 감수하는 그런 일을 감수하고 내가 내 형제를 지키겠다고 하는 이런 사람으로 놀랍게 변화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때로 방황하기도 하고 죄도 짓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중요한 거는 뭐예요? 주님께로 돌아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돌아왔, 여러분, 주님께로 돌아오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이 새롭게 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축복의 삶은 주님께로 돌아옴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안에 만 가지 복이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주님께로 돌아오시되 진정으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주님 기뻐하시사 두 팔 벌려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지위와 모든 축복의 삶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로 돌아온 이후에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그 약속이 어디에 있어요? 신명기 28장에 있잖아요. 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믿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그냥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으로 읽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로 돌아오시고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 이런 놀라운 복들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유다가 받은 복이 또 하나 있어요. 아까 5가지나 봤는데 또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그건 바로 그의 후손이 아주 훌륭한 믿음으로 세워지는 믿음의 명문 가문이 되는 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유다 지파의 후손인 갈렙의 가정이 잠깐 나와요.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라고 해서 헤브론을 정복한 이후에 기럇 세벨을 정복할 때 많은 사람에게 얘기했어요. 이 성을, 이 기럇 세벨을 정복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주리라. 그랬더니 누가 나섰냐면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이 갈렙처럼 저요 하면서 제가 이 성을 점령하겠습니다. 딸을 내게 주십시오. 담대하게 나서면서 기럇 세벨을 정복하고 갈렙의 사위가 됩니다. 이렇게 갈렙은 아주 믿음 좋은 사위를 얻게 된 거죠. 믿음 좋은 사위만 얻게 된 게 아니에요. 그의 딸 악사도 아버지를 닮아 얼마나 훌륭한 믿음으로 잘 성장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19절 말씀 볼까요? 시작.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자, 이제 결혼을 시켰어요. 그 다음에 갈렙이 자기 딸 하나밖에 없는 딸에게 땅을 줬습니다. 어떤 땅을 줬다고요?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그랬어요. 네겝은 네게브라고 하는 남쪽 유다 제일 아래쪽에 있는 땅인데 사막지대입니다. 사막지대. 광야예요. 광야. 안 좋은 땅이에요. 근데 하나밖에 없는 딸이 그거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딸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버지 세상에 이 좋고 많은 땅 중에 나한테 이거 주냐고. 불평 불만도 할 만한데 악사는 전혀 불평 불만을 하지 않습니다. 누구 믿음을 닮은 거예요? 아버지 갈렙의 믿음을 닮은 거죠. 여러분, 갈렙이 어떤 믿음을 가졌어요? 하나님, 내게 저 산지를 내게 달라고, 내가 정복하겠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정복합니다. 그 믿음을 누가 이어받은 겁니까? 그의 딸 악사가 사막을 받으면서도 아무런 불평불만하지 않고 얼마든지 내가 아버지처럼 하나님과 함께 그것을 개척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그렇게 받았다고 하는 것이죠. 유다의 믿음이 후손을 타고 흘러 갈렙에게로 이르고 갈렙의 믿음이 그의 딸 악사에게로 흘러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복 많이 받는 가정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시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이 평안하고 가문이 번창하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가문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잘 섬기는 자자손손대대 믿음의 명문 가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누구에게 달렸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삶에 달렸다. 기도하겠습니다.